오늘은 허벅지에다가 그림을 그려볼 건데요. 지금 보시는 이 모양이거든요. 네, 근데 그림과 좀 많이 다를 수 있어요. 준비물은 그냥 이런 밑그림 그릴 종이하고 볼펜만 있으시면 되거든요. 근데 제가 혹시 몰라서 이렇게 그림을 미리 그려놨어요. 네. 근데 제가 엄마한테 혼날 수도 있어요. 근데 그거는 잘 상의를 해봐서. 네, 이런 선크림으로 하면은 하고 비누칠 많이 하면은 지워질 테니까 뭐. 그리고 덧칠을 많이 하는 게 좀 중요해요. 그리고 나서 여기가 지금 저희 집이 아니라 외할머니 집이라서 색연필이나 사인펜 그런 게 없거든요. 그래서 2탄은 저희 집 가서 직접 할게요. 그리 오래 걸리지 않으니까. 그리고 혹시 원하시는 모양이나 아니면 어디다 그리고 싶으시거나 그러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몇 탄 몇 탄으로 나누면서 갈 거예요. 그러니까 많이 많이들 이거 보시고 댓글 달아주시고요. 네. 나중에는요, 뭐 화장법이나 그런 것도 올릴 거니까. 네, 됐습니다. 됐죠? 이제 집에 가서 2탄 올릴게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지금 말했다시피 네, 원하시는 모양 있으면 말해주시고요. 그리고 일어서면요, 이걸 이렇게 거꾸로 돌려서, 잠깐만, 이게 아닌데. <laughs> 일어서시면 이런 모양이 돼요. 그래서 학교 갈 때나 그럴 때는 별로 그러고 싶지 않고요. 여름에 반바지 입었을 때 특히 더 예쁜 모양 나오는 게 전 이거라고 생각해요. 네, 그러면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